네, 안녕하세요. 문광일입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셨습니다. 제가 좋아요 숫자에 따라서 두 번째 영상을 만들 것이냐 안 만들 것이냐 좀 소심하게 그렇게 결정하겠다고 글을 올렸는데, 어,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 백 개가 넘는 좋아요가 찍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네, 두 번째 영상을 빨리 제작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어쨌든 첫 번째 영상과 비슷한 스타일로 계속해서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三十而已라는 너무나 인기 있었던 이 드라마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쑥쑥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왕 오신 거, 네, 이왕 보러 와주셨으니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해주시면 좋겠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오늘도 강의해볼게요. 그러면 수업 시작합니다.
哎，王太太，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哎，王太太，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哎，王太太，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哎，王太太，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哎，王太太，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
这什么事儿啊？陈宇出趟差，回来我跟他说我怀孕了。
你觉得我要不要啊？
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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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趁热吃吧，这些呀，都是我自己做的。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趁热吃吧，这些呀，都是我自己做的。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趁热吃吧，这些呀，都是我自己做的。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趁热吃吧，这些呀，都是我自己做的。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趁热吃吧，这些呀，都是我自己做的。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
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
趁热吃吧，趁热吃吧，趁热吃吧，趁热吃吧，趁热吃吧。
托你的福,托福라는 단어는 누구의 덕을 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托你的福, 보통은 나보다 높은 사람에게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죠. 당신 덕분입니다. 그러면 托您的福,托您的福. 물론 친구끼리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유, 托你的福啊,托你的福啊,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最近过得怎么样啊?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니? 还好吗? 잘 지내고 있지? 그럼 대답을 뭐라고 그래요? 그냥 뭐 거짓말도 하고 싶지 않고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이 한마디면 끝납니다. 托你的福,托你的福. 뒤쪽에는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托你的福,我过得挺好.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托你的福,我过得挺好. 자, 그 다음 한 가지 추가하겠습니다. 托你的福 말고도 네 덕분에 내가 이 일을 잘 해결했다. 네 덕분에라는 표현을 또 하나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걸 바로 多亏라는 단어를 쓰면 돼요. 그래서 我多亏你了,我多亏你了 아니면 我多亏了你,我多亏了你. 이 말은 뭐다? 네 덕분이야. 너 때문에 잘 됐어. 요런 형태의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나보다 높은 사람한테는 托你的福 요걸 한번 많이 써보시고요. 친구들끼리는 托你的福 해도 되고 多亏你了,多亏了你. 중요한 단어는 做主 요 단어예요. 做主.做主라는 건 원래 做라는 단어가 뭐뭐가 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主라는 단어는 주인이라는 단어, 주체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没办法替你做主 이 말은 뭐 할 방법이 없다? 너 대신 주인이 되어줄 방법이 없다. 이게 직역이고 의역을 하게 되면 너 대신 결정해 줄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做主라는 단어는 결정을 하다, 결정권을 갖고 있다. 이런 느낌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부정형으로 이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我做不了主,我做不了主,我做不了,做不了. 그러면 뭐뭐 할 수 없다. 주, 주체적으로 뭔가를 결정할 수 없다. 그래서 我做不了主,我做不了主. 나는 결정할 수가 없어. 이번 일은 내가 결정할 수가 없어. 나는 결정권이 없어. 그러면 我没有决定权 뭐 이래도 돼요. 결정권이란 단어. 我没有决定权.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쓰는 표현은 我这事儿做不了主.我这事儿做不了主. 나는 이번 일은 결정할 수가 없어. 做不了主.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这是我的底线.这是我的底线. 중요한 단어는 底线이라는 단어입니다. 底线. 그대로 해석하면 가장 밑에 있는 라인이다, 선이다. 그래서 底线이라고 하죠. 근데 底线은 무슨 뜻이냐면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커트라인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这是我的底线 그러면 이건 나의 마지노선이다. 이 밑으로 내려가면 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이럴 때 底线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을 건드리는 건 못 참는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我的家人就是我的底线.我的家人就是我的底线. 내 가족은 나에게는 마지노선이다. 거긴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는 나의 마지노선을 건드렸다. 이럴 때도 많이 씁니다. 내가 참지 못하는 그 선을 건드렸다. 그럴 때 他触碰了我的底线.他触碰了我的底线. 그래서 触碰이라는 단어는 건드리다라는 단어고요. 我的底线, 나의 참을 수 없는 그 커트라인을 건드렸다. 너는 이미 나의 그 선을 건드렸어. 你已经触碰了我的底线.你已经触碰了我的底线. 이렇게 표현하면 중국인이 깜짝 놀라죠. 엄청난 협박입니다.
예, brother.
你已经触碰了我的底线. 네, 마지막 표현인데요. 趁热吃,趁热吃. 趁이라는 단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趁 뒤에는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趁은 뭐뭐를 틈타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할 때 热라는 단어, 뜨겁다는 게 바로 기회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趁热吃 무슨 말이에요? 뜨거운 걸 틈타서 드세요. 이런 말이죠. 보통 음식을 대접할 때 趁热吃,趁热吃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중국인한테 음식을 대접할 때 무조건, 근데 물론 음식은 뜨거운 겁니다. 차가운 음식은 안 돼요. 뜨거운 음식을 주면서 뜨거울 때 드세요. 식으면 맛없어집니다. 여기까지 완성을 시켜보겠습니다. 趁热吃，凉了就不好吃了。趁热吃，凉了就不好吃了。이 느낌의 패턴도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凉了就不好吃了。了가 두 번 나왔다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凉了就不好吃了. 좀 비슷하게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번역을 좀 해보세요. 젊었을 때 많이 돌아다녀라. 나이 먹으면 움직일 수 없게 된다. 어, 조금은 이제 짠한 그런 문장이긴 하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젊었을 때 많이 돌아다녀라. 제 말은 젊음이 기회라는 거죠. 그래서 趁年轻多走走，趁年轻多走走. 다시 한번 趁年轻多走走。老了，了 두 번 쓸게요. 老了就走不动了。走不动이라는 건 움직일 수 없답니다. 老了就走不动了。老了就走不动了. 자, 중요한 것은 趁이라는 단어 뒤에 기회를 쓴다는 겁니다. 趁热吃. 근데 이걸 어, 어, 热的时候吃的话更好吃. 뭐 이렇게 만들면 너무 길고 구질구질하고 중국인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해도 중국인처럼 하시려면 趁热吃，凉了就不好吃了。趁热吃，凉了就不好吃了。 오늘 배웠던 모든 문장을 저와 함께 쉐도잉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국어로 먼저 말씀드리면 중국어로 생각해 보시고 발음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왕사모님, 왕타이타이, 왕타이타이. 네 덕분에 왕사모님이 나를 도와주기로 했어. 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托你的福，王太太愿意帮我。 이게 무슨 일이야? 这什么事儿啊？这什么事儿啊？ 천위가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임신했다고 말해야 하다니. 陈宇出趟差回来，我跟他说我怀孕了。陈宇出趟差回来，我跟他说我怀孕了。 내가 이 아이를 낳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你觉得我要不要啊？你觉得我要不要啊？ 이번 일은 정말로 내가 너 대신 결정해 줄 수가 없어. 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这事儿我真没办法替你做主。 만약에 어떤 남자가 더럽게 돈이 많은데 와이프가 있다. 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如果有一个男的，他特别特别有钱，但是有老婆。 절대 불가능해. 이건 내 마지노선이야. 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绝不可能，这是我的底线。 어쨌든 나는 마음에 딱 드는 사람을 만날 거야. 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反正我要找一个称心如意的。 따뜻할 때 드세요. 이것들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趁热吃吧。这些都是我自己做的。趁热吃吧。这些都是我自己做的。 사실 저는 우리 사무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其实我特别喜欢咱们公司的氛围。 단지 저는 제 능력이 너무 모자라다고 생각이 돼서요. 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我就是感觉自己能力太差了。 강의가 괜찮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편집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